예, 일단 간하면 화나 스트레스 이걸 염두에 두시고 그다음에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가 마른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간이 문제가 되는 경우에 두정통, 편두통, 그러니까 머리가 아파도 머리가 꼭대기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왼쪽 머리가 잘 아프게 됩니다.
아, 두정통이 꼭대기인가요?
그렇죠. 예.
<laughs> 아,
우리가 정상할 때 정자.
예.
그다음에 어지러움증 빈혈이 있을 수 있는데 어지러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병원에서는 귀의 평형 감각을 잡는 기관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렇죠.
근데 한방에서 동의보감에 보면 그 책임이 간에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예. 그리고 눈과 관련되는 것은 거의 다 간과 관계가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예.
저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왜 그 인공 눈물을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넣는다든지 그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안구건조증.
네.
네.
예.
그리고 평상시에도 눈이 잘 붉거나
네.
예.
아니면 조금만 이렇게 쉰다고 눈을 감았다가 떠도 눈이 이렇게 붉게 되는 사람들.
아, 원장님, 저는 가끔씩 피곤하고 이렇게 하면 흐려져요. 뭔가 뿌옇게 이렇게.
그것도 간하고 관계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꼭 안경 안 닦은 것처럼.
네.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거기 안혼이 이제 눈이 침침한 걸 얘기하고요.
아, 안혼.
예. 그다음에 안화는 눈에 꽃이 떠다닌다. 뭐 이런 것처럼 눈에 그러니까 뭐가 떠다닌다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꽃이 왜요?
예.
안화라 그러군요.
네. 그리고 알러지, 비염, 축농증, 아토피 피부가 있는데 이것은 다 면역력과 관계되기 때문에 간과 관계가 되고요.
예.
그다음에 악관절 장애, 그러니까 우리가 입이 잘 안 벌어진다든지 아니면 씹을 때 아프다든지 턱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예, 이런 것들도 간하고 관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골프 잘하시려면 간도 좋으셔야 돼요.
네, 그러네요.
아까 그
네.
예.
뉴스하고 연결되네. 예.
그리고 구안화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굴은 주로 위장하고 관계가 된다고 하는데 풍, 떨리는 증상들은 간하고 관계가 됩니다.
예.
그래서 와사풍은 평상시에 위장이 안 좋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과로를 했을 때 와사풍이 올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그 입 돌아간다는 구안화사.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불면과 이명도 있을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그리고 뭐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우리가 팔꿈치가 아프다고 하죠.
어허.
이렇게 테니스 엘보 같은 경우에도 간하고 관계가 되고요.
예.
그다음에 우리 어머님들이 항상 갱년기가 되면 이렇게 열이 화끈화끈 달아오른다든지 땀이 난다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갱년기가 되면 이거는 모든 어머님들이 다 겪는 증상이 아니고 몸이 약한 분들만 겪는 것입니다.
예.
몸이 튼튼하신 분들은 소리 없이 지나가고 예, 간이 약한
아, 그렇습니까?
그런 게 있었군요.
분들은 시끄럽게 지나가고 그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네.
예.
그리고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가슴에 쌓아둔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화병이 있는 분들은 가슴에 손을 대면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통증을 많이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진짜 가슴이 아프다고요?
네, 그렇죠. 손만 대도 아프고.
아, 그냥 속이 아픈 게 아니라 누르면 아프다고요?
네네. 가운데 뼈를 누르면 손만 대도 끔찍 놀랄 정도로 아프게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그리고 정력 감퇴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정력하면 신장하고 관계를 많이 생각하는데 어떤 단단한 전도라든지 아니면 지속 시간 이런 거와 생각해 볼 때는 그 혈액순환과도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갑상선이나 임파선, 유방질환과도 관계가 되고요. 그다음에 생리불순, 생리통, 불임, 자궁질환이 있는데 우리가 생리는 여성들의 그 건강을 판단하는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생리에 관여하는 장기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나누면 간, 비위, 자궁 자체가 있는데 비위는 우리가 먹은 음식을 그 기혈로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고 그렇게 만들어낸 그 혈액을 자궁까지 잘 순환을 시키는 역할을 간이 하게 됩니다.
간이 또 하네요.
예.
아하.
그리고 자궁은 그 생리를 담당하는 그 자체가 되고요.
예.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문제가 있더라면 생리의 주기라든지 통증 아니면 그 모양, 성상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대개 여성분들이 생리통은 인생의 동반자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건강한 분들은 생리통을 앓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 생리통이 있다라면 어릴 때부터 생리통이 있다라면 부모님들이 이렇게 잘 관찰하셔가지고 오장육부 중에 과연 어디가 약한 것이 있는지 찾아서 그것을 치료를 해준다라면 앞으로 이 아이가 커서 자라는 동안에도 성장해서도 그 다른 병이 생길 수 있는 것도 예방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건강한 임신이나 출산에도 도움이 되고
네.
아, 잘
그렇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신경성 위장질환, 우리 위염이나 위궤양 같은 거 스트레스로 많이 오죠.
음. 네.
그리고 변비 치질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만성 피로가 있는데 우리가 시간적으로 생각하면 해질 무렵, 오후에 해질 무렵에 제일 많이 피곤하고 그다음에 계절적으로 생각하면 가을에 피로를 많이 느낍니다.
예. 아하. 예.
그래서 이때 병이 더 심해지기도 하고요.
어허.
그리고 고혈압이나 중풍이 있는데 이것은 다 화하고 관계가 되겠죠.
예.
네. 그리고 우리가 저리다, 시리다, 뭐 쥐가 난다 이런 것은 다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혈액순환 장애와 관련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전신의 근육과 관련되는 질환이 있는데 한방에서 근육은 간이 담당을 합니다.
아하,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꼭 뭐 삽질을 하거나 뭐 노동을 많이 하거나 해서 그 간을 손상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 뭐 운동선수, 축구 선수든 야구 선수든 이런 운동선수들도 아주 근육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간이 많이 지치게 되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간을 보여주는 치료를 꾸준히 해놓는다면 잘 부상도 잘 안 당하게 되고 부상을 당해도 회복도 빠르고 경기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겠죠.
예. 예. 어허.